나옵니까? 네. 네. 지혜지자 아들 자자인데 그냥 한글로만 쓰면 지자입니다. 그러니까는 까끌로 부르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요즘은 저는 이 기자가 아니고 지자다 그렇게 합니다. 제 그 연세대학 다니던 여자 친구가 하나 우리 모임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이 씨에다 이 기자예요. 그리고 저는 지자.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 기자고 나는 항상 지자 그러고 산다. 그래서 제 이름을 아주 참 좋아하고 우리 부모님들이 좋은 이름을 주셨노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저 학장님께서는요, 제가 뭐 대단한 사람 같이 했는데 그거 아니에요. 제가 여기 이렇게 불러주신 것만도 저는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지만 제가 그저 딱 얘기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정년 퇴임하고 나서 얼마나 열심히 더 공부를 하는 평생 학습자인가, 그거를 하면서 요즘 배우는 거는 옛날에 배우던 것하고 굉장히 많이 다른 것들을 배우고 있다. 그래서 배움이라고 하는 것들은 평생에 걸쳐서 배워야 되고, 특히 그 유태인들의 마을에는요, 배움은 이거는 하나의 책임, 의무다 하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그래서 요즘 죽음을 생각하는 모임들도 있잖아요. 내가 어떻게 죽을까까지도 배워서 또 익힌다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것까지는 생각 안 하는데도 요즘은 매일 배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신이 나요. 근데 제가 배우는 거 여기 이렇게 지도자님들이 들으면은 아이고 하고 웃을 것 같지만도 저는 그걸 배워야 돼요. 오늘 아침에 저희 신랑, 우리 남편하고 같이 수덕사에 있는 그곳에서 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양반이 어제 강의가 있었어요, 밤에. 그래서 이제 저는 그의 비서기 때문에 운전하고 뭐하고 다 쫓아갔다가 거기에서 하고 왔는데 아침 식사를 주시는데 보니까 콩나물에 무에 그리고 황태 이걸 넣어서 끓인 국이에요. 근데 제가 모르는 건 뭔지 아세요? 야, 이거 끓일 때 뭐를 먼저 넣고 끓여야 되지. 그래서 이걸 또 가서 내가 배워야 되겠다. 배우는 방법은 저는 이렇게 핸드폰에 들어가면은 구글 해가지고 들어가면 요리법 그러면은 아, 황태, 뭐 해장국 어떻게 끓이나 그 순서 재료 뭐 이런 게 나옵니다. 아니면은 저는 제가 이제 가서 이렇게 헬스 하는 데 가가지고 보면은 그냥 조금 젊으신 분들, 우리 어머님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 중에 제가 항상 묻는 분이 있어요. 황태 해장국 할 때 어떡하지? 그러면은 아, 하나도 거절할 거 없이 아주 잘 얘기해 주세요. 아, 그거 이거부터 넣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 저는 그걸 저 가져와서 배워서 해먹 끓여놓으면은 우리 신랑이 어, 맛있네 그러면은 성공인 거예요. 그런 식으로 제가 매일매일 배우면서 지나다 보니까 요즘 평생 학습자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 여기 말씀드릴 건 이미 프린트에 다 드린 거예요. 그 내용들인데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더 이야기를 해보자 하는 겁니다. 오기 전에 이렇게 왔는데 보니까 우리 지도자님들께서는 연세가 평균이 뭐 칠십 몇이라고 그러세요. 근데 칠십 아래 되신 분들 계세요? 손 좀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아, 그럼 팔십 위 되시는 분 계세요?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그럼 나머지 분들은 저하고 비슷하시네요. 저도 일은 그냥 넷이라고 해요. 네. 예? 일흔넷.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그 노년기에 대한 연령별 호칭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대개 육십오 세에서부터 칠십사 세까지의 노인들은 애기 노인이에요. 젊은 노인.
초기 노인.
예, 초기. 예? 그러니까 영 그러면은 젊었다 그런 얘기예요. 영 올드. 그래서 저는 아직은 젊은 노인. 대부분의 우리는 젊은 노인들. 네. 그리고 이제 칠십오 세에서 팔십사 세까지 가야 중년 늙은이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그리고 팔십오 세 이상이 되신 분이래야 진짜 어르신, 진짜 노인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아직 어리니까 배울 거, 할 거 너무 많아요. 그리고 우리 두뇌가 나이 들었다고 해서 전혀 달라지는 거 없어요. 노년 인구가 지금 우리 점점 많아져가지고 특히 대한민국은요, 고령화 사회로 굉장히 빨리 가요. 그런데 거기 보면은요, 고령화 사회, 고령 사회, 초고령 사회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어디에 넘어있나 하면은 아직 고령 사회까지 안 갔어요. 고령화 되어 가고 있는 사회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의 특징은요, 고령 사회, 그다음에 초고령 사회로 가는 그 기간이 엄청 짧게 금방 간다 하는 거예요. 예. 다른 나라들이 고령 사회에서 초고령 사회까지 가는데 보세요. 프랑스는 걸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일본과 미국이 이십일 년. 근데 대한민국은 어떻게 했냐? 십이 년만 지나면은 이미 초고령 사회로 넘어갈 것 같다. 거기다가 우리 예상되는 우리 장수 수명의 평균 수명, 평균 여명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장수 국가들이 평균 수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딱 태어나면은 적어도 나는 몇 살까지는 살 거야 라고 하는 게 통계적으로 나온 숫자예요. 그거 보니까 미국이 몇 살? 칠십팔 점 사 세. 프랑스? 맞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모두가 다 이렇게 오래 살게 됐다. 예? 아주 굉장히 장수 국가예요. 노인 인구의 구성 비율 뭐 이런 것들은 따질 것도 없이 그렇게 빨리빨리 우리가 나이 먹는 그런 나라들이 됐다. 그 우리가 더 오래 살아요. 우리가 더 오래 살아요. 근데 만 되는 분들이 참 주변에 많아요. 어찌 보면은. 그런데 그분들은 다 우리의 평균 수명 이런 거 하는 데는 다 들어가거든요. 포함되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해서 오래 살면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움직이고 뭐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뭘 해서 아무리 크고 적더라도 누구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삶을 계속해서 산다라고 할 때 그게 답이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서. 그런데 지금 노인에 대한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그냥 남에게 얹혀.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어디서 무엇 하다 이제 왔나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사랑의 꽃씨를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며.